그 뒤에 거.
요걸 빼면?
이 3분째야 지금 3분째. 어?
나 수학의 초보야. 뚜아! 너지?
TV.
맥주잼.
드디어 맥도날드 갔다 왔어. 맥도날드 가서 뭔데?
나 그거 뭔지 알겠어. BTS.
맞아, BTS 세트 궁금했는데 내가 한번 사와봤어. 너무 많이 산 것 같아 근데. <laughs> 큰 손. 해피밀. 국내 맥도날드 없어서 이제 먹어봅니다. 내가 이걸 왜 3개나 샀지 근데?
아빠.
어? 왜?
근데 나 요즘에 고민이 있어.
어. 어. 고민이 있어? 무슨 고민이 있어? 그거 뚜지가 들어도 돼?
나
어?
뺄셈 너무 어려워.
뭐 숫자 뺄셈? 뺄셈? 뺄셈이 어렵다고. 더하기는 곧잘하는데 뺄셈이 어려워? 뺄셈이
나는 4개 다 100점 맞았어.
진짜?
나는 뺄셈 100점 맞은 적이 하나도 없어.
아, 뺄셈. 그럼 아빠가 이거 먹고서 뺄셈에 대해서 좀 쉽게 알려줘 볼까? 아, BTS 세트 하고 있는데 갑자기 뺄셈 <laughs> 고민 얘기 기다려봐. 자,
이것도 몰라요.
콜라도 약간 이렇게 세트인가 봐요. 이렇게 감자튀김, 맥너겟 이렇게. 햄버거는 안 들어있어서 햄버거는 따로 사왔어요. 그냥 숫자를 빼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닌데 너 아까도 저거 숫자 뺄셈하다 울었지? 어. 울었어 안 울었어?
응.
왜 이렇게 울어? 그거 어려운 게 아닌데 아빠가 오늘 뺄셈의 끝을 보여줄게. 어? 뺄셈은 이런 거라는 거 보여줄게. 그러니까 뚜아가 1짜리 뺄셈을 잘해요. 근데 이게 10짜리 넘어가면은 애가 헷갈려하기 시작해. 5 빼기 2.
3.
그런 걸 잘하잖아. 13 빼기 5는 뭐야? <laughs> 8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뚜아의 고민은 요즘 최대 고민은 뺄셈이 너무 어렵다는 거야?
응.
그게 최대 고민이라서 아빠한테 고민 의뢰를 한 거야?
응. 내 머릿속에 다 안 들어가.
아빠 해결해줘? 어? 아, 뚜뚜가족 여러분, 영상 보고 계시죠? 초등학교 1학년생인 뚜아의 고민이, 최대 고민이 뺄셈이 너무 어렵대요. 그러니까 애가 이제 더하기 할 때는 안 그랬는데, 뺄셈을 넘어오고서부터, 근데 왜 우는 거지?
몰라서.
모르는데 왜 울어? 알려고 노력을 해야지. 잘 안 풀어져서 그냥 답답해서 우는 거야? 어? 운다고 해결돼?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 응? 너 특전사 정신이 뭔지 알아? 안 되면 되게 하라.
안 되는데 어떻게 돼?
그러니까 노력을 해서 되게 만드는 거야. 안 되면 되게 하라. 뭐 되게 멋있지 않아, 말?
뚜아가 뺄셈 푸는 건데요. 이 체크된 게 다 틀린 겁니다. 틀려서 일단 여기까지는 고친 것 같은데, 많이 틀렸어요. 자, 앉아보세요. 왜 이렇게 많이 틀렸죠? 네?
나 지금 공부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많이 틀렸어. <gasps> 와, 그냥 빨간색 체크가 무더기 무더기 무더기. 이거 채점 누가 해줬어?
엄마.
엄마? 엄마가 뭐래?
엄마?
응.
공부 더 열심히 하래.
<laughs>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려고 이것까지 가져왔잖아. 으아.
있잖아. 뺄셈의 원리를 알아야 돼. 잘 봐. 아빠 알려줄게. 봐봐. 10개에서 뚜아 하나 먹고, 너도 하나 먹어봐. 뚜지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아빠 하나 먹고, 응?
8개. 7개.
그러면 7개가 남아요. 이게 뺄셈인 거야. 어? 뺄셈, 수를 빼다. 응?
그건 알아.
어?
그걸.
그걸 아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틀려? 응?
아니, 근데, 이건 봐. 여기, 이건 하나, 여긴 안 틀렸잖아.
응. 여긴 안 틀렸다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많이 틀렸. 야, 뚜아, 뚜지 너 거 가져와봐. 뚜지 거 보자. 자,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은 거 아니야.
아무튼 몇 개 안 틀렸잖아. 2개. 응? 10짜리 뺄셈이 어렵다 이거지? 13 빼기 7은? 자, 이렇게 있어요. 너 한 번에 계산돼? 뚜아?
아니?
어?
아니, 한 번 계산 안 돼.
안 되지.
응.
이거를 쉽게 하는 법 알려줄게. 잘 봐. 똑바로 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말고. 잘 봐. 자, 13 빼기 7입니다. 3에서 7을 뺄 수 있어요?
아니야.
못 빼죠.
네.
어? 그럼 반대로 7에서 3을 뺍니다.
4.
그럼 4죠? 어?
응.
4죠? 그러면 앞에 1이 있죠?
응.
이게 10이에요. 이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10에서 4를 빼면 몇이죠?
14.
10에서 4를 빼.
10에서 4로 6!
그래. 그럼 6이죠? 에?
정답 6이야?
답은 6이야.
나 수학의 초보야.
잘 들어. 이 공식만 알면 넌 수학의 신이 될 수 있어. 10에서 뺀다.
9,
그게 답이다.
9, 4.
자, 이거 읽어.
뒤에서 앞을 뺀다. 그리고 그 숫자를 10에서 뺀다. 답.
그게 답이야. 이 공식만 외우면 넌 뺄셈의 신이 될 수 있어.
아! 빼기 8.
이거 해봐. 15 빼기 8. 해봐. 아무도 알려주지 마. 뚜아가 이 공식을 대입해서 해봐.
뒤에서가 뭐지?
응?
뒤에서가 뭐지?
뒤에서 앞을 뺀다.
5에서 8을 뺄 수 없으니까 10에서 3을 빼. 그러면 10에서 3을 빼면
일단은 맞았어. 이거 두 개 해봐. 뒤에서 앞을 빼. 그리고 그 숫자를 10에서 빼. 그럼 끝이야. 이것만 알면 너도 수학의 신이 될 수 있어. 이거 고민도 아니야, 이건.
5?
뭐 일단 맞아. 그 뒤에 거.
6을 빼면
이 3분째야, 지금 3분째. 어? 12에서 6을 빼봐.
6?
아니, 일단 맞아. 아빠가 알려준 대로 하고 있어, 이거? 뒤에서 앞을 뺀다.
아니야, 엄마가 알려준 대로.
엄마가 어떻게 알려주는데? 이거 어떻게 푸는지 설명해봐. 12 빼기 6.
빼기 6? 2에서 6을 뺄 수 없으니까 10에서 4를 뺐어.
그게 내가 알려준 거잖아.
이것도 엄마가 알려준 거야.
내가 알려줬지.
엄마도 이렇게 알려줬어.
오늘 내가 너의 수학의 왕으로 만들어줄게. 넌 이제부터 수학의 왕이야. 이름도 바꿔. 뚜아에서 뚜학으로 바꿔. 뚜학. 맞았어. 어때? 이제 수학이 좀 쉬워졌나? 응? 아빠가 얘기한 게 많은 도움이 됐어?
응.
어?
응.
진짜?
응.
그럼 너 이거 다시 다 풀어. 어? 틀린 거 다시 다 고쳐. 고쳐야지. 어? 머리가 좋아, 수아야. 근데 집중력이 없어. 가만히 앉아서 문제를 오래 풀 수 있는, 공부를 오래 할 수 있는 진득함이 없어. 너는 딱 5분인 것 같아, 5분. 아니, 5분도 안 가. 한 2분 있으면 딴짓하고, 또 2분 있으면 TV 보고, 2분 있으면 또 놀고. 넌 할 수 있어. 내 딸이잖아.
네.
할 수 있어. 해봐. 이거 고친 거 이따가 다 하고 아빠한테 검사 맡아. 알겠지? 어? 아빠 채점 다시 해줄게. 어? 뺄셈이 많이 어려워요?
네.
<laughs> 네.
근데 수학 한 판은 다 했는데 수학 한 판, 빼기 한 판.
빼기 한 판 다 했는데, 아니, 틀린 건 못 고쳤지? 뺄셈이 어려워도 그냥 자주 하다 보면 돼. 응? 이거는, 뚜아가 그렇게 아빠한테 고민을 말한다고 해서 아빠가 아까 꿀팁을 알려줬지만, 이거는 뚜아가 머릿속에 집어넣어야지 이거는 잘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안 되고, 잘 명심해뒀다가 학교에서도 열심히 하고 집에 와서도 뭐 틈틈이 좀 하고 이렇게 하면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아직 1학년이잖아.
이거 맛있다.
응? 아직 1학년이잖아. 아빠 엄마가 뭐라 하는 거는 뚜아가 너무 집중을 안 하고 하니까 그 부분 뭐라고 하는 거지 뭐. 틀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하다 보면은 열심히
틀리는 걸 고쳐야 돼.
틀리는 걸 고치는 게 아니라, 어? 집중력을 키워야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자, 박수. 자, 잘할 수 있어. 난 잘할 수 있다. 한번 외쳐주세요.
난 잘할 수 있다!